어, 이런 그 복지관이나 이런 데 그 문화원을 가보지만 이렇게 기념 행사를 멋지게 보는 사회자는 처음 봐. 아, 정말 잘 봤죠? 네. 자, 그러면 아, 지금부터 저희들이 아, 이 부 그러니까 잔치 일 부를 시작을 할 텐데 당부 말씀을 한 말씀 올릴게요. 우리 연예인들은 다른 거 없습니다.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뜨거운 박수를 많이 보내주고 환호성을 보내주는 만큼의 몇백 배의 그런 끼를 발휘를 해서 즐겁게 해드릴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엄청난 환호성을, 자, 연습하겠어요. 소리 질러! 네. <laughs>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오 년 어버이날 기념 어르신 한마당 효잔치 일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와우! 예. 자, 오늘의 어, 일단 그 초대, 특별 초대 가수분을 하기 전에 어머님, 아버님 오늘 끝까지, 아, 오늘 끝까지, 오늘 끝까지 계셔야 이 많은 선물들이 추첨을 통해서 나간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 절대로 자리를 뜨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어, 우리 그 저기 귀빈석에 계신 분들 다 나가셨나요? 다 가셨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저기 가운데 우리 한복 하얗게 입으신 아, 우리 누님, 꽃다시 누님 빨리 나오세요. 어, 빨리 나오셔가지고 하나 이거 추첨을 하나 먼저 한번 해보고, 자, 여기에서 빨리 하나 뽑아주세요. 아, 선물이 여기 말고도 이쪽에 엄청나게 준비 많이 돼 있으니까 꼼짝 마시고 끝까지 계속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아, 어우, 칠백 단위야, 칠백 단위. 칠백구십오 번 박인자님 나오세요. 자, 자, 선물 드리시고, 네, 선물 드리시고, 자, 선물 드리시고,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유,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효잔치 일부 순서를 지금부터 신나게 진행을 해볼 텐데, 어머님, 아버님 신나시면 자리에 일어나서 신나게 춤도 추시고 오늘만큼만이라도 스트레스 다 푸시고 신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성구자 인사 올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남들이 그러더라고요. 저는 세계적인 엠씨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겠어. 아무튼 뭐 세계적인 엠씨라고 그러니까 저는 뭐 어, 그렇게 믿어야지 어떡하겠어요. 좋은 얘기인데. 자, 그래서 오늘의 특별 초대 손님을 모시겠는데요. 정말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의 성악과를 졸업하시고 현재 많은 활동, 시간을 낼 수가 없는데 오늘 한국 우리 어머님 아버님을 위해서 특별 초대하는 특별 초대 가수입니다. 자, 우리 차수연님을 모시고 멋진 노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십시오. 빨리 나오세요. 예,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네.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고 간단한 인사 멘트 딱 올려주시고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차수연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오늘 어버이날 이렇게 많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자리해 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하고요. 어, 요즘 일교차 너무 많이 크죠? 예, 감기 조심하시고 어, 또 앞으로 남은 또 저 제가 첫 스타트거든요. <laughs> 제 뒤로 많은 이제 또 유명하신 분들이 순서 준비하고 계시니까요. 끝까지 자리하셔가지고 또 재밌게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전공이 클래식이다 보니까 조금 어? <laughs> 어, 조금 첫 곡은 조금 어, 지루한 곡을 <laughs> 선곡을 했습니다. 어, 두 번째 곡은 조금 신나는 곡으로 어, 불러볼 텐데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 같이 박수 쳐주시면서 호응해 주시면 제가 더 힘이 날 것 같거든요. <laughs> 네, 두 번째 곡 시작하기 하기 전에 잠시만, 아, 잠시만요. 예. 아니. 죄송합니다. 네. 자, 뮤직 큐. <laughs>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나는 정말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줄 당신이 바로 내게 짱이랍니다. 눈빛 주세요. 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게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사랑을 가득 넣어주세요. 가슴에 넘치도록 넣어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나 지금 외로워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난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아무리 힘든 날에도 당신만 있다면 힘들지 않아, 나는 슬프지 않아. 당신 곁이라면. 아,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당신이 짱이랍니다. 당신이 짱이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하죠? 아, 늘씬하고 아주 노래도 그냥 시원스럽고 너무 멋지죠? 사회자가 내려온 건 처음이야. 어머니 아버님이 너무 좋아서 위에서 한번 앞에 내려왔어. 가까이서 보니까 이렇게 잘생긴 줄 몰라. 아이고, 어머님은 옛날에 그 저기 남자 깨나 울렸겠어 보니까. 그죠? 보니까 뭐 장난 아니야. 지금 뭐 이번 주 아직도 뭐 자태가 장난 아닌데 보니까. 아, 어머니 번호가 몇 번이야? 내가 한번 살짝 한번 빼볼게. <laughs> 네, 아이 좋습니다. 자, 우리 그 송 과장님 나와서 이거 다섯 장 빨리. 어, 이제 선물이 너무 많아. 다섯 장 뽑아서 막 자리에 계세요. 우리 여기 그, 어, 우리 복지사님들이 제일 빨리 갖다 드릴 테니까 손만 들고 계세요. 번호 보여주시고. 자, 나오세요. 아, 세 장만, 남자분이라 세 장만 뽑으세요. 송 과장님은 다섯 장이야.
아, 자, 구십칠 번 김선울님 손 들고 계세요. 김 구십칠 번, 구십칠 번 김선울님 안 계세요? 구십칠 번 넘어갑니다. 아, 네, 빨리 갖다 주세요. 네. 자, 요번에 칠백 단이야. 칠백오십일 번 이완수님. 이완수님, 아, 빨리 갖다 드려요. 손 들고 계세요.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어, 자리에 앉아 계세요. 네, 빨리 갖다 드리세요. 자, 마지막 육백오십.